그리고 돌결감의 입질이에요.
이리 오너라. 아무도 없냐? 항상 이래. 권위가 없는 왕이니까. 내가 지금 어디 왔는지 안 궁금해? 수원 타임빌라스점에 내가 왔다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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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네. 자, 우리 아버지를 기리기 위해서 우리가 개최한 정조대왕 버스킹 대회 대망의 결승전이 드디어 오늘 있다. 춤, 노래, 악기 등 다양한 분야의 플레이어들이 참여한 정조대왕 버스킹 대회. 내가 오늘 무임금으로 대회 MC를 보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다. 으하하하하. 아, 오. 야, 이거 뭐 나를 위한 풍악인데, 와. 아이들 위해서 에어바운스를 오늘 운영을 해서 아이들 편안하게 즐기고 어른들은 돗자리 피고 맥주를 먹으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겠지? 아, 내가 좋아하는 발라드야. 우리 광석이 형 노래. 가슴을 울리는 강석영 노래. 아, 강석영이 나보다 동생인 것 같은데. 내가 200년 전에 왔으니까 강석 아우 노래. 저 감성으로 가면 오늘 우승 후보가 될 것 같은 그런 예감이 살짝 듭니다. 이야, 기가 막히다. 아니, 딱 봐도 지금 나이가 지금 10살 간 넘은 것 같은데. 사회를 아무데나 안 보잖아. 이 몸값이 비싸가지고. 나는 이 수원 왕갈비 통닭 축제처럼 이렇게 큰 아주 권위 있고 아주 많은 사람들 사랑받는 이런 특별한 축제에만 내가 MC 보는 거 알지? 알아 몰라 대꾸해.
정조왕의 핏줄을 잇는 통닭왕을 한번 좀 모셔보려고 하는데요. 통닭왕이 오면 큰 박수로 함성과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소개했습니다. 통닭왕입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
아니, 무슨 웅장한 노래가 나와, 이제 슬픈 노래가 나와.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사실 제가 이제 매장에서 혼자 사회를 보다가 이 친구하고 지금 더블 사회 보는 것도 처음이고 이 장소에 낯선 장소도 처음이다 보니까 좀 서투르더라도 이해해 주시고요. 여러분들 욕만 안 하면 여러분들 다 이해해 주실 거라 생각합니다.
그러면 지금부터 2025년 수원 왕갈비 통닭 축제 정조왕의 버스킹대회 결승전을 시작!
하겠습니다. 아, 좋습니다.
나의 그대여 너무 아픈 사랑은
쌓으며 또 쌓으며 힘들었을까. 이제 나는 알았어.
배가 그거졌는 짜배 나를 모함하는 니놈 힙합이 아니라는 말, 나를 모함하는 니놈 힙합이 아니라는 말.
나의 작은 지혜로는 알 수가 없네. And I will always love you.
제5회 정조대왕 버스킹 대회 대망의 막을 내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MC 통닭왕
MC 변사또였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네, 조심히 가시고요. 다음에도 꼭 박수 주세요.